문학기행 산골나그네 마지막 장면 현장을 찾아서. 산골나그네면 김유정이죠, 김유정. 밤이 깊어도 술꾼은 역시 들지 않는다. 매주 뜨는 냄새와 같이 쾌쾌한 냄새로 방안은 개개하도록 시작되는 산골나그네. 이거 술집이죠, 술집. 술집이 이제 그 산간마을에 이제 나그네가 이제 밤에 찾게 되는데, 하룻밤 이제 묵어가면서 이제 벌어지는 이야기입니다. 이게 참 이제 뭐 예상값을 이제 받으러 이제 그 뭐 백두고개를 넘어서 이제 이렇게 가가지고 좁쌀 닷대를 또 받아오고, 뭐 갈보인처럼 뭐 갈보인 양 같이 또 대하는 술 중정뱅이들꾼, 또 여러 가지 사건들이 이제 벌어지고, 하여튼 마지막 장면은 하여튼 이 야반 도주 장면인데, 제가 오래전에 한번 실제 답사를 한번 해봤습니다. 이 산골나그네 그 마지막 장면을 설명해 보려 합니다. 마을에서 산길로 빠져나가는 어구는 입구죠. 우거진 숲 사이로 비스듬히 언덕길을 놓였다. 실제로 한번 그 2002년도에 그 답사를 했어요. 옛날에 제가 답사를 직접 했고, 지금은 아마 많이 변했을 겁니다. 개발로 인해 가지고 너무 아쉬운데, 하여튼 바로 그 밑에 석벽을 끼고 깊은 푸른 웅덩이도 있고요. 묻히고 넓은 그물이 겹겹 산을 내돌아 약 10리를 흘러내리면 신양강 중턱을 뚫는다. 그래서 10리면 이제 4km죠, 4km. 신양강 중턱 하면 지금 이제 거기 이제 의암호, 의암댐 그 밑에 그 저기 그 팔미천인가, 팔미천하고 그 합수되는 곳이 있어요. 거기 중턱을 얘기하는 겁니다. 시세에 반쯤 파묻혀 번들대는 큰 바위는 내를 싸고 양쪽으로 질판하다. 시세면 가는 모래가 반쯤 파묻혀가지고 번들대는 큰 바위, 내를 싸고 양쪽으로 질판하다. 꼬부랑 길이 있고 그 틈 사이로 이제 길이 나 있다는 얘기죠. 좀채 걷지 못할 제갈길, 자갈길, 자갈길도 그때 당시 형성돼 있었고, 내를 몇 번 건너고 험상궂은 산들을 비켜서 한 오마장을 넘어야 겨우 실다운 집을 만난다.
이게 몇 번 내를 건네고 함상고등 산을 이제 비켜서 오마장이면 이제 그 심리 반 오리라지 오마장 참새가 왔다 갔다 하는 거리 2km 정도. 그리고 거기서 좀 더 간 곳이 냇가에 외진 일그러진 오막살이 한 채, 한 칸 볼 수 있, 그것이 이제 물레방앗간이라는데, 여기서 이제 그 물레방앗간 그 모습이 이제 벽이 확 나가고 네 기둥이라는데, 하여튼 물방아는 이제 뭐 신양스럽게 이제 뭐로 누웠다, 뭐 이렇게 거지도 그 옆에 헌이불 위에 거저를 덮어쓰고, 그러니까 김유정 선생은 거지를 표현했어. 거지. 나그네 남편을 거지라고 이제 표현을 한 거지. 석가래 사이로 이제 달빛은 쌀쌀이 흘러들고, 마른 풀을 이제 뿌린다니 나그네가 빨리 가자고 그랬지. 이제 여보 자우 하면서 이제 빨리 일어나라 이거지. 얼핏 일어나고 잡아 끌고 이제 가는데 옷을 입혔던 모양이야. 이제 옷을 입혔는데 옷이 이제 또 좀 과간이야 또 가면서 하는 이야기가 좀, 이제 그 남편이 이제 옷이 너무 크다고 그래가지고, 이제 투덜대는 것 같은데, 이제 이 과간이 이제 뭘 말하는 게 과간이 잠만 말고 어서 따라 갑시다 하고 이제 그랬는데, 참. 그들은 강길로 향한다. 겨울 건너 붉어져 내린 산모롱이를 막 꼬부려 할제, 꼬부려 할제. 멀리 뒤에서 사람 우기는 소리가 끊일 듯 말 듯 간신히 들려온다. 이 덕이의 목소리겠죠. 예. 빨리 이제 가자고 이제 잡아채는데, 그 개울이, 작은 개울이 있어요. 개울을 살짝 건너면 이제 산이 확 꼬부라진다. 이제 산벽이 나와요. 산벽이 나오는데, 거기서 이산 저산에서 이제 꼬부라 할 때만 이제 그 늑대가 이제 이산 저산 와글와글 흘러내린다는 장면인데, 하여튼 그 흘러내리는 그 물방울 표현을 또 기가 막히게 또 표현을 했어요. 원래 김유정 선생은 그 탄광 생활을 했기 때문에 이 탄광 하면 중요한 게 수은이거든요. 수은. 금맥을 찾으려면 수은이 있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수은빛 같은 물방울을 품으며, 그래서 이 은유, 지규, 하여튼 뭐 이렇게 표현을 한 것 같은데, 하여튼 수은빛 같은 물방울, 물결은 산벽에 부닥드린다.
하여튼 기가 막힙니다. 이 표현력이. 하여튼 봄이 되면 한번 이 답사를 또 한번 하고 싶은데 이게 시간이 날까 모르겠습니다. 하여튼 한번 또 가봐야죠. 가봐야 되고. 아무튼 이 나그네는 하여튼 그 남편과 함께 그 신영강 쪽으로 아마 갔을 것 같은데, 그 다음에는 뭐 서울로 갔겠죠. 서울로 가서 잘 살았을 것 같기도 하고. 근데 이제 마지막 신영강 중턱에 가면은 그 옥바위라는 전설이 있어요. 옥바위. 그 사막산 아래. 하여튼 뭐 그 옷 하면 이제 그 뭐 선녀의 옷을 이제 상징할 수도 있고 비단을 상징할 수 있는데, 선녀하면 또 나무꾼이 또 등장하죠. 그래서 그 신영강에 이제 어느 날 이제 선녀가 내려와서 목욕을 하는데, 나무꾼이 이제 나무를 하다 말고 선녀를 이제 봤겠죠. 그래서 이제 어안이 벙벙하고 그래가지고 하늘로 이제 선녀가 날아갈까 싶어가지고 바위 틈에서 이제 숨어가지고 선녀의 옷을 딱 작대기로 싹 이렇게 끌어올리는데, 참 이런 장면을 한번 내가 그냥 한번 스케치를 해봤습니다. 하여튼 다른 데서 또 옥바위 전설 또 뭐 비단장사 이야기도 나오는데, 너무 힘들어가지고 비단장사가 이제 바위 밑에서 쉬고 앉아 있다가 이제 떠나려고 하니까 그 비단이 바위에 이제 껴가지고 안 빠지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냥 놔두고서는 뭐 가가지고 이제 그 뭐 옥바위라는 뭐 전설도 있는데, 하여튼 기회 있으면 한번 이 답사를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게 사실 문학인으로서 이게 자세히 관찰하는 분들이 있긴 있겠지만 거의 아마 드물 것 같습니다. 저는 한번 이렇게 뭐를 관찰하게 되면 집중적으로 그 관찰하는 그 능력이 좀 조금 있다 그럴까 해가지고 아주 세세히 다 뒤져보곤 하죠. 하여튼 아무쪼록 하여튼 문학의 발전을 기원드립니다.
사랑 타령 아리랑.